영광 주님께 돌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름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더위를 피해서 시원한 곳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여름 내내 지친 몸을 추스르고 회복하기 위해서 보양식도 먹고 또 시원한 곳에서 낮잠도 자고 하면서 재충전을 합니다. 오늘 예수님도 제자들과 함께 가이사랴 빌립보에 가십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막바지 지점입니다. 이제 곧 십자가에 오르실 것이기 때문에 제자들과 함께 시간을 정리하며 더욱더 교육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가이사랴 빌립보는 헤롯의 네 아들 중 빌립이라는 그 아들이 다스렸던 지역입니다. 이곳에는 가이사에게 헌정하는 신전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가이사랴 빌립보라 이 도시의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예수님이 사역하실 당시에 이 장소는 이방인이 거주했던 곳입니다. 그리고 이 지역은 헐몬산에서 눈이 녹아서 내려와서 수분을 정말 직접적으로 풍성하게 모을 수 있었던 곳이었기 때문에 숲도 무성하였고 큰 개울도 있고 그 주변에 폭포도 있었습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서 사람들이 살기가 아주 좋았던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이곳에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표명하시기 위해서 대화를 나누시는 장면입니다. 저도 얼마 전 미국에서 친구가 와서 숙소를 잡아놓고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대화가 끊어지지 않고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한 친구가 압도적으로 얼마나 재밌는 이야기를 하는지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휴가에서 만난 것도 먹는 것도 좋지만 좋은 사람과 함께 나누는 대화가 빠진다면 아마 재미없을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의 주제는 예수님이 세우시려고 하는 교회입니다. 16장 앞에 단락의 배경을 살펴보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표적을 보여달라고 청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단호하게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요나의 표적이 무엇입니까? 요나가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을 만나 바다에 던져짐을 당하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물고기에 삼킨 바 되어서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만에 다시 세상 밖으로 나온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십자가의 사건과 일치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는 표적입니다. 예수님은 이 표적 외에 더 이상 너희들에게 보여줄 표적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믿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더 이상 어떤 표적을 보여줘야지 그들이 믿겠습니까? 여러분, 누가복음 16장을 보면 거지 나사로와 부자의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부자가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자신들의 가족이 내가 이렇게 고통받는 음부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다 할지라도 믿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선지자의 말을 통해 믿지 않는다면 그 어떤 누가 와서 죽었다 살아난다 하여도 그 말을 믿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저희들이 전하는 복음, 성경에 있는 말씀을 통해 믿지 않는다면 그 어떤 말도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물며 예수님이 전하는 그 말씀도 믿지 않는 그들에게 그들이 과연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을까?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것은 말씀을 통해 들려주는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은 그 어떤 표적을 보여준다 해도 믿지 않는다는 결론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통해서 새로운 공동체를 세우고 싶어 하십니다. 오늘 어떤 교회를 세우시고자 하는지 우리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여러분, 교회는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건물이 아닙니다. 바로 세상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모임과 사람들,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아까 제자들과 예수님이 함께 있었던 곳이 어떤 곳입니까? 가이사랴 빌립보입니다. 황제의 신전이 있는 장소입니다. 신전을 세울 때는 아무 곳에 세우지 않습니다. 높은 곳에 세웁니다.
로마의 황제의 이름을 붙이려면 화려한 도시여야 합니다. 넓은 암석터에 암석산으로 되어 있는 곳이었습니다. 한쪽은 화려한 신전의 터가 있고 또 가운데는 목축의 신 판이라는 우상이 세워져 있으며 주변에는 갖가지 우상들이 세워져 있는 곳입니다. 이 당시 가이사에게 모든 권력과 명예가 나왔습니다. 세계를 정복할 만한 군사력과 아름다운 도시, 화려한 조각상, 그리고 넘쳐나는 지식들, 그에게는 힘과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곳에 제자들과 함께 오셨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 예수님은, 우리 제자들은 초라해 보이기가 그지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자신을 누구냐라고 물으십니다. 오늘 말씀처럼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예레미야라고 사람들의 생각을 말합니다. 또 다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지 물으십니다. 이때 베드로는 제자들을 대표하여 아주 유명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16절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 즉 메시아, 구원자라고 고백합니다. 지금 온 세계를 힘으로 정복하고 화려함으로 다스리며 백성들에게 풍요로움을 준다고 약속하는 로마 황제 가이사가 아니라, 가이사가 구원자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가이사의 도시 한복판에서 감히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한 빌립보 가이사랴를 비롯한 로마 전역에 신으로 떠받드는 황제가 신이나 신의 아들인 것이 아니라 초라한 모습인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을 바라볼 때 여전히 세상 사람들은 진리를 거부한 채 내가 세상의 주인이야, 돈이 나의 주인이야, 돈이 나의 구원자라고 고백하는 이 세상 풍조 속에서 우리를 둘러싼 너무 많은 수많은 우상 가운데 여전히 우리는 예수님만이 우리들의 주인이며 우리들의 구원자로 고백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것은 두 번째, 믿음의 주체가 누구이냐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을 기쁘게 했습니다. 이 고백은 바로 베드로 자신이 자신의 학식과 자신의 믿음으로 깨달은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하지 않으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깨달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학위순으로, 명예순으로 예수님을 안다면 우리는 저 뒤에 서야 됩니다. 여기 사모님 맨 앞에 서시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자기 자신이 뭔가 특출나서 은혜를 받은 줄 착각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의 베드로를 보면 예수님께 멋지게 신앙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그러나 오늘 22절을 보면 예수님께 항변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뜻의 의미는 예수님을 꾸짖는 자로 묘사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너는 반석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반석을 보면은 페트라라고 하죠. 근데 바로 22절 이후에 보면 예수님께 보면 예수님을 넘어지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넘어지는 자로 표현하십니다. 한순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였다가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자로 전락하는 것이 바로 오늘 베드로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그렇습니다. 어제는 믿음이 좋은 것 같았으나 오늘 보면 형편없는 사람이 바로 우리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죄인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 깨달아진 것들, 우리에게 허락된 것들이 바로 내가 잘나서 내가 알아서 부여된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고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 9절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세 번째 살펴보아야 할 것은 바로 천국 열쇠를 가지고 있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 19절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내가 천국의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세우고자 하는 교회는 그 어떤 음부의 권세도 이기지 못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교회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앞에 18절을 보면 음부의 권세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원어로 한번 풀어보면 죽은 자들이 가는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해석으로 저는 오늘 죽음의 대문이라고 해석해 보았습니다. 이 죽음의 대문을 여는 천국의 열쇠를 바로 교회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갓집에서 결혼을 하면 큰 며느리에게 곳간의 열쇠를 맡깁니다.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불러서 한 곳 한 곳을 데리고 가면서 이곳의 열쇠는 이거다, 저 방의 열쇠는 이거다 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큰 며느리는 그 집안의 모든 일을 맡아서 해야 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성도는 교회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큰 며느리와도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자신의 구원자로 고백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권세입니다. 창세기 3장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우리 모든 인류는 타락하였습니다. 그래서 죄가 들어오고 사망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모두 죽은 자였습니다. 그런 죽은 자였는데 아무도 그 죽음의 문을 열 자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죽음의 문을 십자가로 당당히 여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부여된 그 열쇠는 바로 무엇일까요? 바로 복음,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생명으로 가는 길이 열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열 수 있는 그 열쇠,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잘것없이 보이는 작은 교회라 할지라도 무시할 수 없는 것이 바로 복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우고자 하시는 교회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았습니다. 믿음의 주체가 누구인가를 잘 알 수 있는 그런 교회. 어떤 상황 속에서도 늘 주님이 우리의 구주임을 고백할 수 있는 교회, 그런 교회를 예수님은 세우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교회가 되기를 날마다 성령께 기도하며 간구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